청원의 통합이 육 개월 앞으로 다가왔습니다. 육십팔 년 만에 재결합, 남은 일정과 과제를 살펴봤습니다. 채문영 기자입니다.
칠월 일일 청주와 청원이 정식으로 한 식구가 되는 날입니다. 이천십이 년 유월 청주와 청원 주민의 자율투표로 통합을 결정한 지 이 년 만입니다. 천구백사십육 년 청주군에서 청원군이 분리된 지 육십팔 년 만의 결실이기도 합니다.
성공적인 출범이 중요합니다. 그래서 칠월 일일 도민축제 속에 출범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함으로써 앞으로 통합 청주시가 명실공히 신수도권 시대, 중부권 시대의 핵심 도시로서 어, 부상이 되어서.
통합시청사와 네 개 구청사 위치, 두 개의 시외버스터미널 후보지 입지 확정 등은 심한 갈등이 우려됐던 것과는 달리 순탄하게 추진되고 있습니다. 통합 결정의 원동력이 된 일흔다섯 개 상생발전 방안도 차곡차곡 이행 중입니다. 그러나 통합시 출범에 필요한 올해 국비 지원액이 요구액 백팔십칠억 원의 칠분의 일 수준인 고작 이십오억 원 반영에 그쳤습니다. 최소 이천억 원으로 추정되는 시청사 건립 비용 등을 반드시 국비로 해결해야 하는 일이 최대 과제입니다.
국고에서 한 이십오억 원 정도 지원해주고, 어, 나머지 이십오억 원은 음, 기재부에 따르면은 특별교부세로 지원해주고, 뭐 그렇게 일단은 확정이 됐다고 국회에서 얘기를 해주고, 어, 그래서 앞으로 좀 나머지 오십억 원이 확보된다는 전제에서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는, 어, 좀 다시 한번 안행부하고 협의를 해서 좀 특별교부세로 더 지원을 받도록.
당장 통합시 출범에 필요한 대부분 비용은 청주와 청원이 부담해야 할 처지가 됐습니다. 첫 주민자율에 의한 통합을 선택한 청주와 청원. 이천이십 년 인구 백만의 신수도권 대표 도시로 우뚝 서기 위한 카운트다운은 이미 시작됐습니다. 청주 청원이 분리된 지 육십팔 년, 올해는 통합 원년이란 새 역사를 쓰는 값진 해입니다.